안녕하세요, 갈티입니다. 여기는 백봉, 백봉 오골계 사육장에 왔습니다. 뭐 따로 백봉 오골계 사육장은 있는데요. 여기 두 마리는 암수입니다. 암수. 요 앞에 보이는 녀석이 털 복실복실한 게 암컷이고요. 여기 벼슬이 나 있는 게 백봉 오골계 숫놈입니다. 원래는 요 두 마리를 분양하기로 약속이 돼 있었습니다. 그래서 따로 좀 깨끗하게 좀 키우려고 이렇게 따로 빼놨습니다. 근데 그분이 사정이 생겨서 못 가져간다길래 어 그래서 제가 따로 키우고 있는데, 키워서 원래 백봉 오골계 사육장에 넣으려고 했는데 오늘 턱 오니 저쪽에 저쪽에 초란을 놔놨네요. 그래서 일단 초란을 한번 빼볼게요. 초란입니다. 백봉 오골계 초란입니다. 굉장히 작죠. 원래 얘들이 한 삼 개월하고 사 개월이 아직 안 됐는데 이렇게 초란을 놓네요. 오늘 처음 초란을 놨습니다. 너무 작죠. 그래서 저희 집에 있는 다른 닭 하이라인 브라운 알과 비교했을 때 이 백봉 오골계 알이 얼마나 작은지, 거기다가 초란이니까 얼마나 더 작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것이 원래 백봉 오골계 알 크기입니다. 요것은 금방 낳은 초란이고요. 원래 알보다도 좀 작죠. 하지만 요게 하이라인 브라운 알입니다. 그거에 비하면 굉장히 작죠. 이거 보세요. 제가 집에서 먹고 남은 알을 가끔씩 파는데요. 요렇게 알을 가져가잖아요. 백봉 오골계 알을 주고 이렇게 여러 개 섞어주면 왜 초란을 주냐고 막 그래요. 근데 사실 그분들이 몰라서 그런데 백봉 오골계는 요게 다 큰 겁니다. 요렇게 하이라인 브라운이랑 비교했을 때 요 작죠. 얘가 원래 백봉 오골계 알 크기입니다. 그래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왜 초란을 주냐고, 알 작은 걸 왜 주냐 그러는데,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좀 알아주시길 바랍니다. 백봉 오골계 알은 원래 작아요. 초란은 더 작아요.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. 오늘은 이렇게 초란을 낳는 것을 구독자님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데요. 감기 조심들 하시고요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갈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